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시 국정감사 현장에서 두류정수장 부지 매각 없이 신청사를 짓겠다고 말한 데 대해 달서구는 환영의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이제 대구시 신청사를 대구의 백년대계를 밝혀줄 랜드마크로 건립할 일만 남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시청 이전 예정지인 옛 두류정수장. 운동 삼아 이곳으로 나온 인근 주민들의 이야기거리는 단연 부지 매각 없는 신청사 건립 발표였습니다.
지으면 좋지. 안 팔고 지으면. 주민들 다 깨끗하고 이래 놔두면 뭐합니까? 그래 뭐 지으면 좋습니다. 찬성입니다.
대구시는 지난 십팔 일 설명 자료를 통해 두류정수장을 제외한 나머지 유휴부지를 매각해 신청사 건립 재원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각을 위한 사전 행정 절차를 진행해 대구시의회에 매각 동의안을 제출하고 이어 신청사 설계 예산을 의회에 제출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표류하던 신청사 건립이 가시화된 겁니다.
부지를 팔아갖고 한다고 그랬는데 우리 전부 반대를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에 이제 와서 다른 데 부지를 팔아갖고 이 신청사를 짓게 돼서 우리 주민은 너무너무 고맙고 반갑고 어, 찬성합니다.
그동안 예정 부지 일부를 매각해 건립 재원을 마련하겠다는 대구시의 계획에 반대 입장을 보였던 일부 달서 구민들도 일제히 환영의 뜻으로 돌아섰습니다. 시청사 바로 세우기 추진위원회는 입장문을 내고 당초 시민이 합의하고 대구시가 약속했던 신청사를 만들기 위해 지역사회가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어떤 넓은 광장 따라서 소통하는 그런 광장을 만들어서 우리 시민들이 또는 미래 세대에서 어, 우리 대구의 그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대구 랜드마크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우리 대구 시민의 뜻이고 또, 또 우리 달서구 구민들의 입장에서는 더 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동안 예정지 일부를 매각하자는 대구시와 매각은 안 된다며 원안대로 건립하자는 의견이 대립하며 시청사 건립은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시청 청사 건립이 사회적 갈등으로 번져 일 년이라는 시간을 낭비하고 허송세월을 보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